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피스텔, 특히 주거용 오피스텔 세목별로 매입 vs 매도에 따라 어떤 세금이 어떤 기준으로 달라지는지 정리하여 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 업무시설로 분류되지만 실제로는 주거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세금은 주택으로 볼까요? 아니면 비주택으로 볼까요? 오늘은 주거용 오피스텔을 매입할 때와 매도할 때 각각 어떤 세금이 부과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입, 즉 취득 단계입니다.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업무시설로 분류되어 취득세율은 4.6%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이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다른 주택을 살 때 취득세가 중과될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조정 대상 지역에서 아파트를 추가 취득하면 취득세가 8%나 12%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또한 신규 분양 시에는 부가가치세가 붙지만 임대용이나 주거용으로 전환하면 면세로 바뀝니다. 면세 전용 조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도, 즉 양도 단계입니다. 이때는 실제 용도가 핵심이에요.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했다면 소득세법상 주택으로 인정되어 1세대 1주택 비과세 보유 2년, 거주 2년, 12억 한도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업무용으로 사용했다면 비주택으로 분류되어 양도소득세가 과세되고 건물분에는 부가세가 붙습니다. 즉, 양도 시점에 실제로 어떤 용도로 사용했는지가 세금의 결정적 기준이 됩니다. 보유 중에도 세금이 있습니다. 주거용으로 사용 중이라면 재산세는 주택분으로 종합부동산세에도 포함됩니다. 따라서 매년 6월 1일 기준으로 지자체에 주택분 과세 변동 신고를 꼭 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오피스텔 세금의 핵심은 사실상 주거용이냐, 그리고 양도 시점의 용도입니다. 이 두 가지를 증빙할 수 있는 전입신고, 임대차 계약서, 수도전기 사용량 자료를 반드시 보관하세요. 세금의 기준은 결국 실제 사용 실태에 달려 있습니다. 꼭 확인하고 대비하세요. 오피스텔 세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좋은 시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